2023 11월 16일 실시 수능 생명과학 1 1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식물 X에 대한 자료이다. X는 잎에 있는 털에서 달콤한 점액을 분비해서 곤충을 유인한다. X는 털에 곤충이 닿으면 잎을 구부려 곤충을 잡아먹는다. 자, 식물인데 곤충을 잡아먹네요. 그죠? 이런 거 식충식물. 됐죠? 파리지옥 이런 거 들어봤을까요? 파리지옥, 네펜데스 이런 거 들어봤을까요? 하여튼 식충식물이고요. X는 효소를 분비해서 곤충을 분해하고 영양분을 얻는다. 그죠? 곤충은 죽는 겁니다. 됐죠? 기역번에 기역은 세포, 잎은 당연히 세포로 되어 있겠죠. 그죠? 얘는 기관이고, 그죠? 니은번에 니은은 자극에 대한 반응에, 그렇죠? 닿으면 움직인 거니까, 그죠? 맞네요. 그죠? 기역번에 X와 곤충 사이의 상호작용은 상리공생? 곤충은 죽는데 이득? 좀 이상하죠. 그죠? 답은 기역, 니은 되겠죠? 2023 11월 16일 실시 수능 생명과학 1 1번 문제의 정답은 3번의 기역, 니은이 정답입니다.